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일상 속 건강과 마음을 챙기는 수현TV입니다. 여러분, 걷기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저도 사실은 건강하려면 걸어야지 하는 마음은 있었지만 막상 바쁘다 보면요, 소홀해지더라고요. 그런데 오늘은 이 걷기가 우리 뇌 건강, 특히 치매 예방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알려주는 세계 최초의 연구 결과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서울대학교 병원과 한림대학교 동탄성심병원 연구팀이 신체활동이 가능한 비치매 노인 151명을 무려 4년 동안 추적 관찰했는데요. 그동안 참가자들의 걷기 습관을 조사하고요. PET라고 해서 양전자 단층 촬영과 MRI로 뇌 속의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 축적, 뇌 위축, 백색질 변성 등 알츠하이머병과 관련된 변화를 살펴봤습니다. 그 결과가 참 놀라웠습니다. 일주일에 360분 이상 걷거나 중간 이상의 강도로 걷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요, 뇌 속의 치매 유발 단백질이 의미 있게 줄어든 겁니다. 특히 고강도 장시간 그룹, 그러니까 빨리 걷기와 충분한 시간을 실천한 그룹에서는요, 효과가 가장 뚜렷했다고 합니다. 이걸 보면서 저도 생각을 했습니다. 그동안 조금이라도 걸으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너무나 가볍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단순히 걷는 것보다 강도와 시간이 둘 다 중요하다는 점이 이번 연구로 확인된 거죠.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요, 이 효과가 노년기 이전, 그러니까 더 젊었을 때 걷기 운동을 시작했을수록 훨씬 더 뚜렷하게 나타났다라는 겁니다. 저도 아직 늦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제부터라도 하루 50분 정도는 빠르게 걸어보자 하는 이런 작은 다짐을 하게 되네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하루에 얼마나 또 어떤 속도로 걷고 계신가요? 이번 연구 결과를 참고하셔서 주 360분 이상 조금 더 빠르게 걸어보는 건 어떨까요? 몸만이 아니라 뇌까지 건강해지는 습관, 우리 같이 만들어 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너무나 날씨가 좋지 않습니까? 정말 걷기 좋은 그런 계절인데요. 덥지도 춥지도 않은 딱 좋은 계절, 가을, 이 가을에요. 몸과 뇌까지 건강해지는 걷기, 우리 함께 바로 시작해보면 어떨까요?